안녕하세요, 민물고기 연구소입니다. 자, 텐트는 제가 여러분께 추천드릴 때 항상 두 가지로 추천을 드립니다. 예, 뭐 브랜드, 아웃도어 전문 브랜드라든지 뭐 텐트 전문 브랜드에서 땡처리로 이제 뭐 땡처리격으로 이제 할인율이 높게 나와가지고, 예, 부담 없이 좀 구입할 수 있는 뭐 몇십만 원짜리 텐트가 뭐 몇만 원대 요 정도로 이렇게 나오면은 또 뭐 캠핑 전용이라든지 뭐 캠핑 아니시더라도 뭐 여러분이 뭐 필요한 곳에, 예, 뭐 쓰시면 되고요. 자, 이런 이제 뭐 만원대, 만원짜리 텐트들, 예, 이런 거 추천드릴 때는 여러분께 뭐 전문가용, 예, 무슨 뭐 캠핑 전용으로 캠핑 가시는데 뭐 쓸만한 요량으로 뭐 이렇게 캠핑러 분들 뭐 대상으로 이렇게 추천드리는 건 절대 아니고요. 예, 낚시를 기준으로 추천드립니다. 낚시를 기준으로. 예, 낚시 자리가 항상 말씀드렸죠. 뭐 이제 귀찮으실 거예요. 예, 뭐 갯바위 같은데, 뭐 울퉁불퉁한데, 아니면은 뭐 우리 민물이라도 마찬가지로 우리가 노지에 가서 아무 때나 텐트 펼칠 때 뭐 캠핑장처럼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함부로 펼치다가 뭐 테, 텐트 밑바닥이 뭐 찢어진다든지 이런 데 대한 부담감, 예, 부담감 없이 싼 맛에 저렴하게 펼치고, 차에서 우리가 쪽잠 잘 수는 없죠. 예, 뭐 만약에 뭐 차박 캠낚을 한다 뭐 그러면은 뭐 어디에 뭐 우리가 연고지를 두고서, 예, 뭐 예약을 하고서 잠자리는 확실히 확보가 돼 있다면 텐트가 당연히 필요가 없는 거고요. 어, 차박 아니 뭐 캠낚 비슷하게, 어, 차 옆에 그냥 텐트 치고 잔다, 주무신다. 근데 나는 그냥 부담 없는 텐트, 그냥 누워서 두 다리 뻗고 그냥 잘 수만 있는 텐트, 가격도 필요 없다, 그냥 저렴하게 찾는다 하시면은, 제가 분명 이 텐트가 뭐 아웃도어 브랜드에서 꼼꼼하게 나온 뭐 몇십만 원짜리 같은 동급의 일 인용 텐트 몇십만 원짜리 텐트랑 비교했을 때 뭐 더욱더 좋다는 말씀은 절대 안 드리겠습니다. 한 가지 뭐 강점이라 하면은, 예, 뭐 만 원이니까 부담 없이 펼 수가 있고요. 예, 부담 없이 펼 수가 있고, 부담 없이 잘 수가 있고, 부담 없이 다룰 수가 있고요. 부담이 없다는 겁니다. 결론은. 예, 부담이 없고요. 자, 텐트 뭐 펼치는 거, 이거 원터치로 된 거는 또 부담스러워 하시는 분이 계세요. 그래서 오히려 조립하고 계시는 분이 계신데, 원터치 이거 조금만 익히시면은 상당히 쉽습니다. 예, 펼칠 때 가방에서 이렇게 빼기만 하면은 알아서 막 튕겨나가죠. 튕겨나가면서 펼쳐가지고 폴대 끝만 이렇게 짝짝짝 결합만 하시면 그냥 텐트 이렇게 이 모양이 되고요. 여기서 이제 다시 가방에 넣는 거 어려워하시는 분들 상당히 많이 계신데, 분리시키고 텐트를 무조건 팔자로 접으시면 돼요. 눕혀가지고 팔자, 예, 팔자로. 팔자로 무조건 어떤 모양이든 다 이게 전부 다 원터치 텐트인데 팔자로 만드시면 돼요. 팔자, 팔자. 이거 펼치는 거는 누구나 이렇게 꺼내서 펼치죠. 근데 접어 넣는 거 안 접혀가지고 막 부셔버리고 하시는 분 계신데, 여기 이거, 이거 펼치기는 그냥 이렇게 꺼내가지고 이렇게 펼치면 돼요. 그냥 이렇게 펼치고 이, 이 모양 만들고 그냥 이거 요거 폴대 연결하면 그냥 되는데, 이 접는 거를 상당히 이제 예, 이거 접는 거. 접는 거는, 예, 텐트 그냥 이렇게 다시 펼쳐 가지고요. 이 팔자 매듭, 요, 요, 지금 요 분이 좀 팔자로 이렇게 꼬우죠. 이렇게 폴대를. 예, 팔자만 꼬우죠. 이 천, 천 상관없이 이 폴대가 팔자로 이렇게 S자로 꼽힌 다음에 이렇게 호빵 만들어버리면 두 개 찌개버리면 돼요. 두 개. 예, 팔자로 만든 다음에 폴대를 팔자로 만들어 가지고 두 개를 이렇게 접으면 원반으로 만들어 버리면 돼요. 원반으로. 예, 이 천은 나중에 뭐 다시 그냥 이 원, 원쪽으로 이렇게 쑤셔 넣는 건 뭐 나중에 일이고, 팔자 요거만 익히시면은 모든 원터치 텐트들 다 쉽습니다. 예. 이거 지금 텐트 바로 오늘 구매하고 바로 이렇게 하루 이틀 만에 받는 거, 예, 가장 지금 쉬운 게 무조건 요거 에스와이 투 텐트라고 치시면 되고요. 에스와이 투 텐트입니다. 에스와이 투 텐트. 뭐 기본적으로 방수천에다가 기본적으로 모기장 있기 때문에 뭐 밤에 주무실 때 앞에 모기장, 예, 모기장만 이렇게 잠그시고 모기장만 열어놓고 그냥 주무셔도 되고요. 어, 모든 텐트가 마찬가지입니다. 한낮에 지금같이 뭐 삼십 몇 도 이럴 때 뭐 한낮에 텐트 쳐놓고 안에 있으면은, 에, 뭐 브랜드 텐트도 뭐 상관없이 안에는 엄청나게 덥습니다. 이 지금은 뭐 힘들고요. 지금은 오히려 그늘막 텐트 같은 거를 구매하셔가지고 지금은 뭐 그런 거, 그늘막 텐트도 지금 이, 이 땡볕 더위에는 좀 힘들 것 같아요. 예, 트인 곳에는. 그늘진 곳에 가셔야 되는데, 그늘진 곳에는 또 어김없이 찐득이 같은 거, 예, 버팁니다. 찐득이들이. 예, 찐득이들 때문에라도 일반적인 우리 돗자리 펼치지 마시고요. 이런 텐트 같은 거 펼치셔가지고 모기장 치시고 있는 게 훨씬 안전합니다. 예, 이 단돈 만 원, 이만 원 아끼려고 뭐 차 안에서 쪽잠 주무실 필요도 없고요. 뭐 그늘진 곳 피해 다니다가 뭐 찐득이 같은데 공격받고 뭐, 예, 위험에 노출될 필요도 없고요. 에스와이 투 텐트 치시면은, 예, 에스와이 투, 예, 영문자 알파벳 에스와이 투 텐트 치시면은 뭐 텐트 최저가 이런 거 검색할 필요 없이 얘가 최저가예요. 그냥. 예, 얘가 만 삼천 원, 얘가 그냥 최저가니까 만 삼천 원짜리 뭐 만 육천 원짜리 요 모양 보시고요. 그리고 이 판매자가 판매하는 이 텐트들 전부 다 뭐 만 원대에서 뭐 이만 원 초반대 뭐 그런 사이입니다. 예, 거의 다 일 인용으로 보시면 돼요. 일, 이인용이라고 해놓은 것들은 거의 다 일 인용이라 보시면 돼요. 내 혼자서 들어가서 내 혼자서 그냥 편안하게 주무시면 돼요. 이 텐트에서 두 명 못 잡니다. 예, 제가 구매를 해가지고 아는데 두 명은 못 자고요. 여기서 이제 한 삼, 사인용이나 사, 오인용으로 가는 것들이 이제 한 두 분에서 주무신다 보시면 되고요. 보통 다 일 인용이라 생각하시고 구매하시면 돼요. 그러니까 에스와이 투 텐트입니다. 에스와이 투 텐트. 예, 참고하셔가지고 이렇게 펼쳐지니까, 예, 여기서 원하는 사이트에 원하는 색상이라든지 디자인 보시고 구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예. 참고로 요 텐트 지금 최저가는 만 삼천 원이고요. 요 텐트 최저가는 지금 뭐 만 육천 원이니까 어, 들어가시면 또 판매자가 다른 텐트들, 예, 비슷한 유형의 텐트들, 예, 뭐 디자인별로 크기별로 이렇게 또 판매를 하고 있는데, 어, 일, 이인용은 무조건 일 인용 기억하시고 구매를 하시면 돼요. 일, 이인용이라고 해서 아, 두 명까지 되겠다 생각하시면은 비좁습니다. 뭐 두 명 주무실 수는 있는데, 예, 조금 덩치가 크다 그러면 큰일 나요. 예. 에스와이 투 텐트입니다. 자, 좋은 하루 되시고요. 지금은 상당히 더운데, 어, 내일부터 또 비 소식이 있습니다. 예, 안전 유의하시고요. 즐거운 주말, 안전한 주말 되시기 바랍니다.